불타는 금요일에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또 미국 증시 상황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미국의 GDP가 발표가 된 가운데 미국 증시 일제히 상승 중, 달러 같은 경우도 강세를 보이고 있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7만 달러 위로 다시 올라섰습니다. 7만 673달러, 이더리움은 3,567달러에서 거래가 진행 중에 있는데요. 자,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7만 달러 위를 유지를 해주면서 알트코인들과 함께 상승을 노려볼 수 있을 것인지 기대를 해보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의 작년 4분기 GDP가 발표가 됐습니다. 3.4% 성장, 예상치를 상회했다. 야, 이거 딱 보면은 미국 경제 엄청나다, 정말 탄탄하고 대단한 것 같다라고 또 언론에서 오도방정을 떨 것 같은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과거에도 여러 차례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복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다만 GDP가 성장한 것은 경제가 성장한 것이 아니라 미국 정부가 무분별하게 지출을 늘렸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고 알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 달러 같은 경우는 2020년도 1월 이후로 그 가치를 25% 추가적으로 잃어버렸다. 2020년도에 1달러가 있었다면 혹은 100달러가 있었다면 지금은 거기서 25%가 까인 75센트 혹은 75달러 가치밖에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엄청나게 많은 달러가 찍혀 나갔으며 그것이 정부의 지출이 되어가지고 GDP 향상을 불러왔다. 경제 성장과는 거리가 멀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달러를 무분별하게 찍어내는 것은 비트코인에게 도움이 크게 된다. 그리고 앞으로도 미국 같은 경우는 달러를 더 찍을 예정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비트코인에게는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점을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제 홍콩 쪽에서 현물 ETF 신청이 나왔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었는데요. 신청사인 BSFG 같은 경우는 다가오는 5월 현물 ETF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타이밍 좋게 반감기 바로 다음 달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를 위해서 그들은 현재 홍콩 증권거래위원회와 적극적으로 논의 중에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크립토 퀀트 같은 경우는 홍콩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되게 된다면 아시아 쪽과 미국 사이에 brokerage 서비스의 팽팽한 줄다리기 싸움이 벌어질 것으로 예상을 한다라면서 최근 코인베이스 프라임 brokerage 서비스에 비트코인 유입이 크게 증가했으며 이는 비트코인 상승에 꽤 유의미할 수 있다라는 분석을 전했습니다. 해당 서비스는 주로 미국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으며 다음과 같은 세 가지 활용도가 있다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대량 장외 거래 기능, 두 번째로는 고급 거래 기능, 세 번째로는 수탁 서비스. 아무래도 크립토 퀀트 측에서는 기관들이 대량으로다가 비트코인을 여기로 보내가지고 장외 거래로 매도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이 수탁 서비스를 활용하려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비트코인 상승이 유의미할 수 있다라는 평가를 내렸고요.
이어서는 어제자 현물 ETF 유입 관련된 업데이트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로 2억 5,400만 달러가 순유입됐습니다. 계속해서 유출보다 유입이 높은 긍정적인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어제 같은 경우도 이제 악당이라고 볼 수 있는 GBTC 측에서 3억 달러 유출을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블랙락에서 3억 2,400만 달러, 아크21 쉐어스에서 2억 100만 달러 순유입을 이루어내면서 전체적으로 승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 속에서 어제 현물 ETF는 총 3,698개의 비트코인을 추매, 그리고 그제 같은 경우는 5,986개를 추매를 했는데 해당 물량 같은 경우는 1일 채굴량의 7배에 달하는 높은 수준입니다. 이런 식의 수요가 있어 왔기 때문에 그나마 지금 비트코인이 7만 달러 위에서 놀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ETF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고래 활동 같은 경우도 수요 측면에서 굉장히 높은 상승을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올해 초에 4만 개에서 21만 3천 개로 5배 이상 급증. 반면에 유동성 규모 같은 경우는 2020년도 3월 이후 가장 적은 상황. 거래소 비트코인 잔고 및 GBTC 규모가 줄어들수록 시장은 심각한 공급 충격에 직면할 수 있다라는 크립토퀀트의 또 다른 분석, 즉 이 정도의 수요가 반감기 후에도 이어지게 된다? 그러면 비트코인 공급 부족으로서 난리가 한번 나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인데, 개인적으로는 그러한 장면이 꼭 연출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혹자는 모두 다 상승할 것이다 라고 예측하는 반감기 때 오히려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질 수 있다라고 경고를 하기도 하는데요. 지금까지 상황으로 봐서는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다라는 생각 해봅니다. 한편 이러한 과정 속에서 블랙락이 들고 있는 비트코인 현물 ETF의 비트코인 보유량 숫자는 무려 25만 개를 넘어섰습니다. 피델리티가 14만 3천 개 정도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반면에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는 61만 9천 개에서 34만 개로 많이 줄었습니다. 홍콩 쪽에서 비트코인을 매입하려고 ETF를 매입하려고 벼르고 있는 기관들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블랙락이 비트코인 보유량 측면에서 한없이 앞서가는 것을 두고 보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에 홍콩 쪽에서의 현물 ETF가 승인이 되고 나서 양측 간의 경쟁이 또 심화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유럽은 뭐합니까? 유럽도 비트코인 매수에 뛰어들어야 되겠죠. 그러면은 개미 투자자들은 정말 신이 날 것 같습니다. 고래 싸움에 새우가 기분 좋아서 날아다니는, 승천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제가 희망회로를 방송상에서 너무 많이 돌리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에 약간 주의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한편 블랙락의 CEO인 래리 핑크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의 장기 생존 가능성, 장투적으로 봤을 때 매우 낙관적으로 전망한다라는 의견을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더 많은 유동성과 투명성을 갖춘 시장을 구축하고 있으며 비트코인 ETF 같은 경우는 ETF 역사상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가즈아 비트코인.
이어서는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는데, 주기영 대표 같은 경우는 최근에 비트코인 가격 움직임이 4년 불장 사이클과 유사하다라고 밝혔습니다. 어쩌면 당연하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때 당시에도 비트코인 가격 같은 경우는 하락장에서부터의 회복, 그리고 강세장 이전에 고점을 기록한 후 그 다음에 슈퍼떡상으로 이어졌었는데 지금도 똑같은 단계를 밟아가고 있다. 과연 이번에도 68,000달러 선부터 진짜 슈퍼 강세장으로 넘어갈 수 있을 것인가? 반감기 전 조정은 끝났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인가? 댄 크립토 트레이드 분석가 같은 경우는 펀딩 비율이 살짝쿵 올라갔는데, 즉 그만큼 지금 롱에 살살살살 또 포지션들이 몰리고 있는데 전고를 몇 퍼센트 앞둔 이런 상황에서 이 정도 롱 포지션은 괜찮다. 다만 전고를 달성하기까지 롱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리지 않기를 바랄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과연 비트코인 조만간에 다시 한번 전고를 테스트하러 올라가게 될 것인가? 반면에 로만 분석가 같은 경우는 지금 좀 힘들다. 내가 봤을 때는 62,000에서 4,000달러까지 한번 내려가가지고 기를 한번 더 모은 다음에 기를 모으고 나서 이런 식으로다가 삼각수렴 만들고 상승을 하면서 전고를 깰 것 같다라는 예측을 남겼습니다. 과연 비트코인의 다음 급등 시기는 언제가 될 수 있을 것인가? 세력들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을 것인가? 이외에 다른 비트코인 추가 분석은 없어가지고 alt 및 기타 소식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alt 투자자들에게는 약간 좀 달갑지 않은 소식, 바로 비트코인 dominance가 ascending triangle을 만들면서 위로 쏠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비트코인 움직임에 의해서 알트코인들이 더욱더 많이 휘둘리게 될 수밖에 없겠는데요. 어제 같은 경우도 비트코인에 비해서 알트코인들이 너무 힘없이 메갈이 떨어진다라는 불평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비트코인 dominance가 더 강해지게 된다라면은 이런 현상이 심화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나마 비트코인이 상승을 해주면은 좀 낫긴 하겠죠. 한편 블랙락의 CEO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에 관련해가지고 최근에 이렇게 발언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이더리움이 만약에 SEC에 의해서 증권 분류가 된다 할지라도 ETF 출시는 가능할 수 있을 것이다. SEC에 의한 증권 지정이 이더리움에 그닥 해로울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건 뭔가요? 엄청난 자신감? 과연 5월 달에 SEC는 어떤 결정을 내리게 될 것인가? CFTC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이 상품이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게리 겐슬러 및 SEC와 담판을 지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지 간에 블랙락의 CEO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 현물 ETF 출시에 강한 자신감을 아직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다시 한번 도지코인이 상승하기 시작하면서 밈코인들이 주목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블랙락의 CEO 이름을 본따서 만든 밈코인도 있습니다. 핑크라는 밈코인 최근에 또 상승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해당 코인 같은 경우는 코인베이스의 레이어 2 프로젝트인 베이스에서 거래가 가능합니다.
그 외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엄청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1차적으로다가 27센트, 28센트까지 그리고 이것을 뚫게 된다라면은 30센트 이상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렉트 캐피탈 분석가의 긍정적인 분석이 있었고, 다음으로는 너만 짖냐, 나도 개다, 나도 짖을 수 있다, 시바이누 거래량이 급증하게 되면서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 역시 늘어나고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상단 채널을 돌파할랑 말랑하고 있는 시바이누, 과연 도지와 같은 엄청난 상승률을 이어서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그런가 하면 상대적으로 덜 오른 개코인으로 평가가 되고 있는 마이로 같은 경우 마찬가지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분석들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서 최근에 많은 상승을 기록했었던 온도 파이낸스 측에서는 OUSG 실시간 결제 지원을 위해서 블랙락 펀드로 자금을 이전하겠다라고 밝히기도 했었고요. 이러한 조치는 지난주에 출시된 블랙락의 토큰화 펀드를 활용한 암호화폐 프로토콜의 첫 번째 사례가 될 것이다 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에 앞서가지고 비트코인 캐시 반감기가 먼저 적용되게 될 것이다. 이 때문인지 모르겠지만은 최근에 비트코인 캐시 상승을 좀 많이 해주면서 선물 미결제 약정 같은 경우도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비트코인 캐시의 반감기는 다가오는 4월 4일. 작년 라이트코인 반감기 때는 라이트코인이 꽤 올랐었는데 비트코인 캐시도 비슷한 행보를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그 다음으로는 니어 프로토콜인데요. 최근에 많이 올랐는데 조정 좀 받고 나서 이런 식으로다가 추가적인 상승을 이어갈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분석이 있었으며, 엘리지 분석가는 Fetch AI가 4달러까지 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작년 12월에 예측을 했었는데 지금 그대로 가고 있다라고 하면서 의기양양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Fetch AI 4달러 가나요? 그런가 하면 운동하면서 돈 벌자 아발란체에 기반의 move to earn 프로젝트인 스텝 앱이 그 유명한 레고랑 또 파트너십을 맺었다라고 하네요. 당연히 얘네들 코인도 있는데요. ticker는 FITFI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쐈다가 약간 하락하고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한 번씩 알아보시면 좋겠고, 자, 그 다음으로는 드디어 샘 뱅크마니에 관련된 선고가 내려졌습니다. 징역 25년형 110억 달러 자금 몰수. 여기에 대한 평가는 당연히 많은 사람들은 샘 뱅크마니가 정말 말도 안 되게 적은 형량을 받았다라면서 불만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25년형 100년까지 기대를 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는데 너무 가볍게 빠져나가는 것이 아니냐. 여기에 추가적으로 형량이 나중에 또 줄어들게 될 수도 있겠죠.
자, 한편 FTX가 보유하고 있었던 75억 달러 상당의 솔라나 같은 경우는 많은 사람들이 서로 사가려고 경쟁이 붙었었다라고 하는데요. 가격이 좀 어이가 없습니다. 64달러. 캐나다 상장사 넵튠 디지털 에셋 같은 경우는 솔라나 개당 64달러에 총 26,964개를 인수, 이 중에 20%는 내년 3월, 나머지는 2028년도까지 단계적으로 언락이 될 예정이며, 갤럭시 트레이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솔라나를 개당 64달러에 인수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으며 많은 투자자들을 모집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지금 현재 솔라나 가격이 187달러이기 때문에 3분의 1에 해당하는 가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싸게 살 수 있는 대신 내년 그리고 그 후까지 lock-up이 걸린다라는 설정인 것 같습니다. 야, 나도 좀 끼워주라. 이거 부자들이 더욱더 큰 돈을 벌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다음으로는 마음을 답답하게 만들어주는 국내 소식들이 있습니다. 900억 원대 코인 사기를 친 이희진 형제가 보석 석방을 일단 받고 감옥 밖으로 나왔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사기꾼들에게는 한없이 너그러운 대한민국. 자, 그 다음에 또 재미난 소식이 들려오기도 했었는데요. 강릉시의 한 시의원이 작년에 재산을 7억으로 신고를 했었는데 올해 신고한 걸 봤더니 122억으로 무려 115억 원이나 증가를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어마어마하죠? 당연히 그 115억 원은 암호화폐 투자를 해가지고 번 돈이라고 하는데요. 올해부터는 가상자산을 신고하게 됨으로써 이번에 신고를 하게 되면서 엄청난 그의 자산이 드러나게 된 것이다. 근데 여기에 반전이 있습니다. 그가 이 정도로 자산을 불리기 위해서 7년에서 8년 전 정도에 코인에 1,000만 원 정도를 뿌렸는데 지금 그 가치가 115억 원 정도까지 튀었다라는 것인데요. 알고 봤더니 해당 코인들 이름이 OES 코인, 도너클 코인이라고 해가지고 저는 뭐 평생 들어본 적이 없는 그런 코인입니다. 문제는 해당 코인들 유동성이 없어요. 즉 115억 원어치 코인을 들고 있지만은 현금화가 불가능, 팔 수가 없다라는 것이겠죠. 빛 좋은 개살구도 이런 빛 좋은 개살구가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참 역시 세상에는 별의별 일들이 다 있다. 마지막으로는 과세 유예 관련된 국민청원 상황 업데이트입니다. 아직도 24,584명밖에 서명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시간이 좀 더 남아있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하루빨리 청원 숫자가 채워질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나온 정보들 오늘도 도움되셨다면 불타는 광조 때 가즈아 토마토 채널 도와주기 광고 영상 재생 및 클릭을 통해서 부탁을 드리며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